이 사람의 항소심의 그 결론을 뒤집고 대선 이전에 대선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가장 유력 후보를 날려버리는 결정을 특정 세력과 결탁해서 감행한다.
네. 네.
그럴 가능성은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왜죠, 그거는?
이거는 일단 항소심 판결이 너무 완벽하게 잘 돼 있어요.
네.
그걸 뒤집는다는 게 대법원 입장에서 굉장히 어려워요.
네.
대법원은 사실관계를 엎을 수는 없어요. 법률 적용을 항소심이 잘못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근데 항소심이 법률 적용을 잘못하고 말 게 없어요. 그리고 항소심이 법률 적용을 명확하게 잘못한 게 없다고 할 때 대법원이 쓰는 방식이 뭐냐면 증거 채택을 잘못했다. 그걸 채증 법칙 위반이라고 하거든.
네.
그러니까 이 증거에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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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가 있었는데 이거는 무시하고 네 결론에 유리한 증거만 했기 때문에 이건 다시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깨는 경우는 있어요.
네.
근데 이번에 그 판결문 굉장히 길게 쓴 거 우리도 한번 설명하고 쭉 보셔서 알겠지만 일일이 그거를 막 해부를 해가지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맞아.
문장별로 잘라가지고 단어별.
네.